어, 성령 영성교회를 통해 나타나시길 기뻐하시는 은혜가 풍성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또한 이 교회를 통해 이루어가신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를 기대합니다. 그리고 이 기간 동안에 알게 모르게 숨은 곳에서 저희들 만난 간식으로 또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섬겨주신 헬퍼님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고, 그리고 이제까지 힘든 이 길을 달려와 주신 두 목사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어, 이제까지 잘 달려오신 것처럼 끝까지 잘 달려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따라가겠습니다. 어, 저희 모든 인생의 과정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내려놓음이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포기가 그다지 어렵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성학교 시작과 더불어 시작된 어, 하나님께서 생각지 못한 순종에 대한 요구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늘 그랬듯이 그것은 자아가 죽어야 되는 어려운 과제였습니다. 그렇지만 힘든 과제에 대해 따르는 결실에 대한 저의 고백은 늘 하나님은 선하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제게 베푸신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성령 영성교회 등록한 지 한 달이 채 되기도 전에 저는 아마 지금 육 주인가 칠 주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영성학교 해야 합니다. 지나가시면서 툭 던지시는 한 목사님의 말씀이 그날따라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렸습니다. 학업과 겹치게 칠월에 하려고 마음먹고 있었는데 사실 교회 이전도 힘겨운 싸움이었습니다. 먼저 섬기던 교회는 저의 입맛에 아주 딱 맞는 교회였습니다. 저는 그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즐거워했습니다. 근데 어느 날부터 이게 아무리 은혜로, 은혜스러운 곳에서 예배를 드려도 만족감과 기쁨을 주시지 않은 나의 영은 너무나 괴로워했습니다. 어, 주일날 두 군데, 세 군데도 이렇게 예배드리러 채우기 위해서 갔었던 것 같아요. 귓가에 쟁쟁 울리는 소리, 넌 내가 택한 그곳에서 예배를 드려라. 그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리라. 마지못해 순종하고 입이 대자만큼 나와 있었습니다. 큰 산 하나 넘어 숨 쉴 틈도 없이 영성학교라니 깊은 한숨이 나왔습니다. 그래, 종의 길은 기도를 해야지. 내가 너무 나태했어 하고 마음을 고쳐 먹었습니다. 실시간 기도훈련으로 영의 근육을 단단히 해야지 결심한 지 일주일 만인가 학교를 그만두라 하셨습니다. 어, 한 학기만 하면 졸업인데 힘겹게 순종함으로 산을 오르고 있는데 길이 형통해도 모자랄 판에 산 위에서 거대한 바위가 나를 향해 굴러오는 느낌이었습니다. 지나온 세월 힘들 때마다 저는 주님께 따지기를 아주 많이 했습니다. <laughs> 따지는데 능합니다. 그러나 세월이 흘러 결국 다 회개해야 됐기 때문에 제가 좀 똑똑해졌어요. 이제 저는 정중히 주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주님, 제가 저희 자녀에게 무엇을 납득시키기 위해서 다그치지 않고 이해시키듯이 이 문제에 대해 충분히 이해시켜 주셔야 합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사실 말은 정중했지만 표정은 눈이 있는 대로 찢어지고 도끼가 가득 차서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주님께서는 영성학교 기간 동안에 차근차근 세밀하게 어, 저를 이해시켜 주셨습니다. 이에 대해 주님과 주고받은 내용에 대해서 아, 지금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주님께서 먼저 제게 물으셨습니다. 내가 너에게 언제 학위를 가져오라 하더냐? 어, 생각해보니까 없었습니다. 또 내가 배우는 곳에 그 교단이 진정 내가 하는 사역의 울타리가 되어줄 수 있겠느냐? 아니요, 주님만이 울타리가 되실 수 있습니다라고 대답했습니다. 또 질문하십니다. 내가 신학 박사들보다 못하냐? 교수들보다 못하냐? 내가 너를 친히 가르치고 교훈하리라. 아, 내 주님은 그 어떤 지식보다 높으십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너는 나의 종이냐 상전이냐? 종은 상전의 말에 순종할 뿐 아니라 예하고 아니라 할 수 있느니라. 나는 너와 일하기를 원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르심에 곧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주님을 따랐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그들은 주님의 부르심에 즉각 순종하였습니다. 내가 미련을 두고 있는 배와 그물은 무엇일까 생각이 되었습니다. 너는 진정으로 나의 주권을 인정하니? 확실히 인정하고 있니? 너의 생명에 대한 권한이 누구에게 있느냐라고 물으셨을 때 많은 자살 충동이 있을 때마다 건져주신 은혜가 생각났습니다. 아, 내 생명 내 것이 아니었지. 고개가 떨구어졌습니다. 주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했던 수많은 나의 고백의 진실성이 다시금 생각되었습니다. 내가 진정으로 두려워하는 것이니, 것이 무엇이냐고 또 물으셨습니다. 다 버린 줄만 알고 있었는데 이 생의 자랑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으로 묶여 두려워하고 있는 내가 보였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버리겠다고 선포한 날 꿈을 꾸었는데 꿈에 딱 이 정장을 입었는데 똥을 무대기로 보았습니다. 아, 붙잡고 있는 것들이 배설물이었구나 알았습니다. 근데 꿈속에서 남의 이목 때문에 이제 어쩔 줄 몰라 난감해하는 나를 보았습니다. 꿈을 깨고 주님의 뜻보다 남의 이목이 중요한 죄를 회개했습니다. 그러나 주님 상식적이지 않아요. 여지껏 비상식적으로만 왔잖아요 하고 땡깡을 부립니다. 제발 이번만은 상식적으로 가게 해주세요. 좀 이성적으로 삽시다 하고 얘기합니다. 주님께서 다시 물으십니다. 내가 여태 비상식적으로 너를 인도하며 네가 손해본 것이 있느냐? 하나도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다 회복시켜 주셨기 때문입니다. 꿈에 어떤 흑인 왕비를 보여주십니다. 별로 예쁘지도 않은데 왕은 그 왕비의 마음을 사기 위해 절절매었습니다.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해주려고 했지만 그 왕비는 거만하게 튕기며 감사치 않았습니다. 꿈속에서 저는 어이없어하며 뭐 저런 왕비가 다 있어. 참, 왕은 속도 좋다. 꿈을 깨고 나를 보여주신 주님께 한없이 부끄럽고 죄송했습니다. 그럼에도 나의 미련은 쉽게 포기되지 않았습니다. 방학 동안 주님의 마음이 바뀌실지도 몰라. 아직 포기하기 일러. 이삭을 바치라 하신 하나님께서 시험만 하시고 살리셨던 것처럼 이내 생각을 하신 주님께서 예배 중에 또 말씀하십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했던 와스디의 폐위, 왕의 부름에 불순종한 그 왕비, 너도 그렇게 되고 싶으냐? 아니오라고 대답했습니다. 주님께서는 주님의 신부된 우리들을 세상에 자랑하고 싶어 하십니다.
예배 시간에 또 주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순종하기 싫을 때 너무나 잘 들리는 주님의 음성입니다. 내가 너희 다리를 부러뜨려서 가야겠니? 늘 자상하고 따뜻했던 주님께서 처음으로 무섭게 말씀하셨습니다. 무서워서 발이, 바로 꼬리 내리고 주님 순종하겠습니다. 변덕스러운 내 마음 믿지 못해 헬퍼님께 선포해버렸습니다. 선포한 이후로 주님께서는 나의 제한되고 미치지 못한 생각을 전환시키셨습니다. 한 학기를 남겨두고 못내 아쉬워하며 기운이 쭉 빠져 어깨가 쭉 늘어진 저에게 네가 공부하고 싶어 해서 내가 일 년 반이나 기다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기다려주신 주님께 감사했습니다. 남은 한 학기에 대한 미련이 없어졌습니다. 또한 대학은 왜 가느냐고 물으셨습니다. 그냥 좋은 곳에 취직하려고 가죠. 졸업 전에 취직이 된다면 즐거워할 일이냐 슬퍼할 일이냐라고 물으셨습니다. 영적 대기업인 이곳에 취직한 것이다. 춤춰야 마땅하다. 또한 이곳은 영적 군대이며 군대 중에서도 해병대 특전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보통 귀신 잡는 해병대라고 말하는데 마귀 잡는 영적 해병대 아무나 입대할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해병대 심사가 엄격하듯이 이곳도 쉽게 합격할 수 없는 곳이다. 나는 왜 그렇게 이곳에 싫어, 오기 싫은지 이해되었습니다. 군대 입대하기를 즐겨하는 사람은 거의 없기에 편안하고 안주하길 원하는 나의 육이 거부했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어려운 해병대에 합격하신 여러분 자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예, 환상에 어, 절벽에 놓인 새끼 호랑이가 보입니다. 예수님이 그 새끼 호랑이를 사정없이 절벽으로 밀어들입니다. 그리고는 어느새 절벽 아래 떨어져 상처난 새끼 호랑이를 보듬으며 치료하는 것이 보입니다. 그리고는 또 어느새 또다시 절벽으로 데리고, 데리고 가셔서 어, 밀어버립니다. 죽을 것만 같은 그 호랑이는 또 일어났습니다. 주님이 만져주셨기 때문입니다. 벼랑 끝에서 더 강하라고 밀어들이시는 주님의 선하심이 알아졌습니다. 강하게 하시려고 모질게 하시는 그 아픈 마음이 알아졌습니다. 그 선하심을 이해하기 전까지 나는 주님을 늘 원망하고 정죄했습니다. 달리는 말에 채찍질 하시는 하나님, 이제는 주님께서 채찍을 드시기 전에 제가 날개를 달고 주님을 태우고 날겠습니다. 나는 이제 이등병 짤대기 하나를 달았습니다. 좌로 굴러 우로 굴러 까라면 까고 죽으라면 죽어야 합니다. 죽고자 하는 자는 살리라. 포기하고 나니 마음에 자유함과 평안함을 주셨습니다. 어, 모세 장군님 살살 놔주세요. 어, 이제 제 영이 살 것 같습니다. 이 힘든 씨름을 통해 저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또 배웠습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배웠습니다. 더 좋은 곳으로 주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라 하십니다. 포기해보라고 하십니다. 그 부르심은 은총입니다. 사실 학교에 가야 하기에 온전히 참석한 적이 별로 없습니다. 근데 꽃사역 때 꼭 저를 위한 것처럼 원장님과 목사님의 사역 순서가 바뀌어 꽃사역을 받게 되었습니다.
버틸 수 없는 강한 힘에 잠깐 서 있기도 힘들었습니다. 바울의 손수건 사역과 옷깃 사역 때 또한 강한 파워를 느꼈습니다. 언제부턴지 정확히 모르지만 성령께서 강한 파워로 임하시는데 이를 어, 이해하기 쉽게 표현하자면은 아이 낳을 때 이게 힘을 주잖아요. 그런 힘으로 역사를 하십니다. 모세 목사님께서 불, 불 하실 때마다 또 바람을 부실 때마다 <laughs> 저는 알을 낳습니다. <laughs> 노력해도 잘 안 되던 케겔 운동이 저절로 됩니다. 예배가 끝나고 나면 녹초가 됩니다. 그리고 왜 이런 사역 때 기름 부음이 더 강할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가 알게 모르게 이성으로 제한하는 것들 넘어서 말씀 그대로 지금도 변함없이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일하심을 사모하는 믿음을 보시고 기뻐하시는구나 주님의 마음이 또 알아졌습니다. 저는 이번 영성학교를 통해 제 안에 남아있는 육의 소욕을 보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버릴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주님을 향한 내 사랑의 가치와 깊이가 또 얼마나 가벼운지 이번 영성학교를 통해 영적인 현주소를 보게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늘 나의 수많은 배신에도 불구하고 고멜 같은 나를 기다려주시고 용납해 주시는 주님의 선하심과 자비로우심을 찬양합니다. 어, 엊그저께 주, 엊그저께죠. 주일날 주님께서 약속의 말씀을 주셨어요. 시편 이 편 팔 장 구 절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는도다. 저는 이 약속을 붙잡고 더 힘써 달려나가고자 합니다. 어, 성령 영성교회에서 드리는 이 예배는 혼인잔치입니다. 아름답고 거룩한 주님의 신부들과 함께하는 것이 너무나 행복한 일이에요. 로마서 팔 장 삼십 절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이곳은 영화로움을 누리는 곳입니다. 아름답고 너무나 사랑스러운 주님의 신부들이여, 힘을 내십시오. 훈련을 즐기십시오. 네, 여러분은 하나님의 기쁨이요 자랑이십니다. 할렐루야.